코리안 몬스터 류현진, 35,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복귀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 류현진은 트리플A에서도 경쟁력 있는 투구를 선보이며 조금씩 투구 감각을 회복하고 있다. 토론토 산하 트리플A 팀인 버팔로 바이슨스에서 류현진은 16일 한국 시간 뉴욕주 버팔로의 세일런 필드에서 열린 톨리도 머드헨스, 디트로이트 소속 와의 트리플A 경기에 선발 등판하여 5이닝 동안 66구를 던지고 3피안타 5탈3진 1실점의 호투를 펼쳤다. 지난해 6월 팔꿈치 인대 접합 수술, 토미존 서저리를 받은 후 오랜 시간 동안 재활에 전념한 류현진이 이번 경기에서 5이닝 이상을 던진 것은 처음이다. 이는 1군 복귀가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다. 류현진의 안정감은 부상당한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드러난다. 이전에 루키리그에서 42구를 던져 3이닝 동안 1실점을 기록한 류현진은 싱글A 경기에서도 37구를 던져 4이닝 동안 1실점을 기록하며 한 번에 두 단계를 건너뛰고 트리플A로 승격했다. 이제는 마지막 검증을 거쳐 1군으로 올라갈 기회만 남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의 호투는 매우 중요하다. 류현진은 경기에서 좌중간으로 솔로 홈런을 허용하였으나 그 이후로는 안정을 되찾았다. 2회와 3회에서는 삼진 3개를 잡으며 연속 3자범퇴를 달성했다. 4회에는 1사 후 연속 안타를 허용했지만 후안 타마고에게 3루수 방향의 병살타를 유도하여 위기 상황을 잘 처리했다. 5회에도 깔끔한 투구로 3자범퇴를 기록한 류현진은 예정보다 한 공을 더 던진 채 경기 임무를 마쳤다. 로컬 매체인 블루제이스 네이션에 따르면 이날 류현진의 평균 구속은 87.6마일, 141km 이었고 최고 구속은 89.3마일, 144km 이었다. 투수로서의 승부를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컨디션 회복에 집중하고 있는 류현진의 경우 이러한 수치는 충분히 의미 있는 것으로 평가할 수 있다. 메이저리그 MLB에서도 류현진의 호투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 MLB 공식 홈페이지인 MLB.com의 토론토 관련 기사에서는 키건 매더슨 기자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류현진은 트리플A 버팔로에서 훌륭한 경기를 했다라고 언급하며 그의 투구 기록을 소개하고 있다. 그는 여전히 투구수를 늘리고 구속을 회복해야 하지만 복귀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고 평가했다. 캐나다 매체인 스포츠넷은 류현진은 자신의 4년 8천만 달러 계약의 마지막 시즌을 치르고 있다며 류현진은 계획된 재활 경기에 출전했다. 5이닝 동안 1실점을 기록하며 6-1로 앞선 가운데 물러났고 바이슨스는 8-2로 승리했다.
류현진은 5개의 삼진을 기록하고 볼넷은 없었다고 보도했다. 이전에 토론토 단장인 로스 애킨스는 류현진의 call-up 조건으로 투구수를 언급했다. 그는 류현진이 80에서 109의 투구를 할 수 있는 상태여야 한다고 말했다. 이미 그의 실력은 검증되었기 때문에 건강한 상태가 가장 중요한 조건이었다. 류현진이 현재의 활약을 유지하면서 투구수를 89 이상으로 늘릴 수 있다면 그는 곧 토론토에서의 복귀 기회를 얻게 될 것으로 보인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류현진을 기다리는 알렉 마노아가 1군으로 합류하여 토론토는 이미 5명의 선발 투수를 갖추게 되었다. 하지만 스포츠넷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강한 류현진의 합류는 토론토에게 기쁜 영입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